Who alive can't put me in a box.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I redefine any definition you got. I am the tiger, I'm making I rip it up, you just gotta hand me the rock.
생존자가
Take a seat, you cannot stand it. All I know, the flow harder than a scotch bonnet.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Don't try studying me, you cannot manage. This ain't what you want, bitch, I'm a fucking phenomenon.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안녕하세요, 초군입니다. 게임에 아직 적응하지 못한 뉴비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캐릭. 꽤 오랜 기간 쓰였지만 이번 패치로 더욱 강해진 돌소아야입니다.
뭐가 들었을까요?
루트 아이디 4, 2, 3, 3, 6, 6. 사실 템이 바뀐 게 없어서 돌격소총 루트는 저걸로 도배되어 있어요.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그만큼 안정성 높고 좋은 루트라는 반증이기도 하죠.
제 사람 땐 멋대로 들어가면 곤란해요.
그냥 템이 없는 거 아니냐고요?
열어볼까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아닐 거예요. 돌소아야는 L게임의 원딜과 같은 포지션이에요. 따지자면 케이틀린 같이 유틸적인 면이 적고 평타 비중이 높으며 원딜이라면 몸이 약한 게 기본이지만 패시브로 인해 탱킹도 꽤 갖추고 있고요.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먹을 게 있을까요? 잠시만요.
이런 점들 때문에 스킬 적중에 크게 영향받지 않으며 근딜 상대로 맞다이를 쳐도 멀쩡한 경우가 많습니다.
머리가 뱅뱅 도는 기분이에요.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아니 근데 읽다 보니 빡치네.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아예 이런 돌소아야의 포텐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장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루트의 핵심 월계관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1일차 밤의 호텔, 묘지, 2일차 밤의 숲, 병원에 각각 생성되는 생명의 나무 아이템을 채취해 만들 수 있으며 1일차 밤에 캐지 못했다면 2일차 밤 숲, 병원에서 누리시는 것도 좋습니다.
별로 좋아하는 장소는 아니네요.
1일차 묘지를 노리는 건 꽤 파밍이 잘 돼야 가능하기에 파밍 속도부터 올려봅시다. 돌소아야의 딜링 방식은 평타, 한 번 공격 시마다 공속 관계없이 3발을 발사하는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본 공격 추가 피해라는 스탯으로 인해 한 번에 3번씩 나가는 기본 공격에 추가 피해가 모두 붙어 총 3배로 들어간다 볼 수 있습니다.
굉장해요. 안 부서졌어요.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월계관을 포함해 풀장비 기준 추가 피해는 60평타, 3발씩 적중 시 곱하기 3으로 180. 그 외에 장비 팔과 신발에선 공속을 챙겨주며 평타 속도를 올려줍니다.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장비 설명은 끝났고 이후 운영 및 전투에 대해 보겠습니다.
정의가 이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을 게 있을까요?
돌격소총 아야는 딜링, 탱킹, 포지셔닝, 궁극기를 이용한 CC기까지 꽤 우월한 스탯이지만 단 한 가지, 준호가 힘들어 킬 결정력이 부족합니다. 들어오는 상대에게 힘을 쓰는 건 충분하지만 쫓아가는 건 조금 어려움이 있죠. 그렇다고 후반에 약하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생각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잠시만요. 침묵, 발사.
본인의 플레이, 즉 바꿀 장비를 물색하거나 힐템을 만들거나 동물 사냥, 트랩 제작 등을 하면서 후반까지 가도 딜링 면에서 부족함은 없습니다.
별로 좋아하는 장소는 아니네요.
한마디로 뉴비들이 루미아섬 탐방하기 좋은 캐릭터라는 이야기죠. 아시벌 깜짝아, 저건 야생의 멧돼지입니다. 겁먹지 마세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럼 여기서 첫 번째 교체 장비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현재 아이템이 부족해 활을 만들지 못해 큐브워치를 올리려 준비 중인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높은 방어력과 레이더보다 10% 빠른 공속, 쿨감 10%는 빼놓을 것 없이 좋은 옵션들입니다.
저는 도깨비는 영상 쿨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치명타 확률이 아쉽지 않을까 싶지만 기본 공격 추가 피해 효과에 치명타는 터지지 않습니다. 단순히 레이더만큼 고효율의 팔장비가 없어서 쓰는 것뿐이에요. 근데 레이더는 재료를 많이 먹어서 큐브워치 만들 수 있으면 나야 좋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데미지 감상 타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스킬은 쓰지 않습니다. 오로지 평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금 그 마지막 활에 잡지 못했다면 그대로 놓쳤겠네요.
여기선 어떤 물건이 만들어지고 있던 걸까요?
이게 킬 결정력이 부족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는 개뿔 존나 세다는 걸 보여주는 다음 장면입니다. 다음은 근딜과의 맞다이 장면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게 무기 스킬 과열인데요. 장탄수를 모두 채워주고 지속시간 동안 기공추 플러스 6, 공속 플러스 40%와 공속 상한이 풀립니다. 근딜 상대로 웬만한 딜 싸움에서 지지 않는 어마무시한 캐릭입니다.
경건해 보이는 장소네요. 싸우면 안 될 것.
장비도 모두 맞췄고 여기서부턴 힐템 파밍 및 교체 장비 파밍을 새로 해주도록 합니다. 여기서부턴 앞에 내용들이 숙련된 분만 하셔도 좋습니다.
열어볼까요?
굳이 아니어도 딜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잠시만요.
교체 장비는 턱시도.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방어력은 3낮지만 생명력 흡수 및 치명타 피해 감소 효과와 가장 중요한 레벨당 기공추 플러스 1이 붙어 있습니다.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해당 옵션 때문에 15레벨 이상부터는 턱시도의 value가 훨씬 높아지고 최대 플러스 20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교체했을 때 좀 더 강한 옵션을 볼 수 있죠.
조준, 침묵, 발사.
처음부터 턱시도를 끼지 않는 건 저렙 때는 레벨당 능력치가 약하다는 것과 루트상 뽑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 뭐가 들었을까요?
그리고 만들지 않고 얻고 싶다면 인간 파밍을 목표로 삼아도 좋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후 상세 설명은 더 이상 없습니다.
있는 거군요.
음식, 트랩, 카메라 등을 파밍하며 전투 위주로 플레이해주시면 손쉽게 1등을 노리실 수 있겠네요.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후 전투 장면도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서 TTS는 처음인데 반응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준, 준비, 발사. 조용하군요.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이런 곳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But I don't know why you hit the road, but you don't realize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round.
저기 보이는 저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 같은데요? 출동해야겠어요.
I won't think twice when you're gone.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round. I won't think twice when you are gone.
조준, 준비, 발사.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여지는 걸까요?
I won't look back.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Cause I won't look back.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I won't look back.
이렇게 조용하군요.
'Cause I won't look back. On my own, and I don't know why. She told me it's not your fault, but you don't realize that I
비겁하다고 생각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never wonder what's the
무너지지 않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truth in your eyes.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쓸게요.
There's a light that makes me blush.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lone.
도망쳐 보시죠.
I won't think twice when you're gone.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없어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cause I won't be there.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I won't look back when you're alone. I won't think twice when you are gone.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Don't hesitate to call me back, 'cause I won't be there. I won't look back.
잠시만요. 될 거예요.
잠시만요.
Cause I won't look back, tonight.
않겠어요.
Cause I won't look back.
희망이 없는 조용하군요.
Cause I won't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만둘 수 있을 것 같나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